안녕하세요. HJ중공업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HJ중공업에 대해서 함께 돈이 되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J중공업 현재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을 찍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많이 고민이 되실 겁니다. 이것을 팔아야 되나, 이것을 가지고 있어야 되나. 자, 오늘은 이 해답을 좀 명쾌하게 짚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조선 섹터 순환매가 완성되고 있습니다. 즉, 어, 과열 영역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반도체에서 많이 보셨듯이 반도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필두로 대장주가 치고 올라가면 반도체 소부장주 같이 올라가죠. 마지막 장비주, 그 다음에 소재주까지 이렇게 순환매가 완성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순환매가 완성이 된다면 그 순환매의 관점에서 이 섹터는 과열 영역으로 진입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조선이 그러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한화오션을 필두로 해서 대형 조선소가 또 엔진, 이러한 첫 번째 상승을 보여줬었고요. 두 번째로 중소형 조선소에서 상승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양상으로서 조선 기자재까지 수급이 들어오면서 물이 충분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물이 충분히 들어오고 있을 때 이때가 바로 과열 영역으로 진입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꼭지를 찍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양상은 다른 수급에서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수급 상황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HJ중공업이 강한 양상을 띠는데 외국인과 기관들은 팔고 있습니다. 특히 기관이 팔고 있죠. 왜 팔까요? 이렇게 상승하는데. 즉, 현재 HJ중공업이 시총이 얼마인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현재 HJ중공업의 시총은 이조 칠천억이 되겠습니다. 오늘 많이 올랐죠. 자, 이러한 상황에서 이조 이상의 HJ중공업의 시총은 부담스러운 영역에 진입한 것입니다. 즉, 펀더멘탈과 비교해서 과도하게 오른 상황인 것이죠. 자, 이러한 과도한 투기적 수요로 상승이 발생한 경우 조정 가능성은 매우 커지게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냐? 아, 이거 HJ중공업 잘 오르는데 이거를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겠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전략을 좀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일봉입니다. 정말 가파르죠. 이러한 상승은 정말 멋있는 상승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양상에서 투자 비중을 조절해 보겠습니다. 투자 비중. 자, 사실 때 분할로 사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자, 파실 때도 분할로 매도하겠습니다. 자, 투자 비중 조절을 해서 오십 퍼센트로, 오십 퍼센트 정도로 비중을 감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어느 시점에, 어느 시점에 오십 퍼센트를 덜어낼까? 자, 현재 분봉을 잠깐 다시 볼게요. 이 시점인가? 아니면 조금 더 내려왔을 땐가? 아니면 좀 더 올라갔다 내려갈까? 자, 이런 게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분명, 분명 HJ중공업은 매도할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이 정확한 타이밍에 대해서 정말로 궁금하실 거예요. 아, 이거를 조금만 더 가지고 있으면 더 수익일 텐데, 아, 근데 가지고 있다 떨어지면 어떡하지? 방금 또 그런 느낌이 있었죠. 그런 상황에서 정말 이런 느낌만 가지고 주식을 매도하겠다라는 것은 정말 그 눈을 좀 가리고, 어, 방을 더듬는, 어, 형상일 수도 있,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칠칠삼공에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 주세요. 또는 HJ중공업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어, 현재 HJ중공업은 비중을 축소하시면서, 축소하시면서 이익을 실현하는 구간에 와 있습니다. 하지만 욕심으로 인해서, 욕심으로 인해서 이것이 쉽게 결정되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 정확한, 제 정확한 판단과 데이터에 기초한 정확한 예측, 그리고 실시간 대응으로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칠칠삼공에 팔삼오사로 바로 지금 구독 문자 또는 HJ중공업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주식시장 대응의 문제에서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네, 오늘 HJ중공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